오케이. 자, 갑니다. 자, 갈게. 이십삼 퍼센트의 사람들이, 아, 잠깐, 문제가 뭐야? 주장이다, 그죠? 주장. 갈게. 페이지가, 하하. 자, 갑니다. <clears throat> 이십삼 퍼센트의 사람들이 admit, 아, 잘 나오는 단어다.
인정하다.
두 가지 뜻을 잡아라. 어?
허용하다.
어, 오케이. admit이, 자, 잠깐만. 하나 잡고 갈게. admit. 인정하다는 뭐를 인정하다 할 때 쓰는 줄 아니? 야, 너들 진짜 그림 솜씨 좋네. 나 인정할게. 이런 의미니? 칭찬할 때 뭔가 뛰어날 때 인정하다?
아니요.
어, 아니야. 얘는 특이하게 뭐를 인정하냐면 요걸 잡아줘야 돼. 아, 나 잘못했어. 나 인정할게. 어, 내가 실수했어. 아우, 씨. 나 오해했네? 아우, 착각했네?
완전 배우자.
됐니? 요런 거, 요런 걸 인정하다 할 때 쓰는 단어. 잘했을 때 인정하다는 뭐 acknowledge라는 단어가 따로 있다. 그 다음에가 두 번째, 입학을 허가, 허락하다. 자, 갈게요. 이십삼 퍼센트의 사람들이 admit to까지 적었다. 뭐를 인정했냐? 참고로 이때 to는 전치사야. 뭐라고?
전치사.
어, 전치사라서 뒤에 형태 뭐 적었어? having 피피.
아이엔지.
어, having 피피도 쓸 수 있었지. 우리 천일문에 육 다시 오 했었어. 한번 빨리 봐봐. 육 다시 사 아니면 육 다시 오.
아, 이거 안 들고.
안 들고 왔어. 어. 동명사의 형태가 몇 개 있다고 그랬어?
아홉 개.
어, 네 개. 그지? 네 개 있었지. 그 중에 하나가 having 피피. having 피피는 뭐 할 때 쓰냐면, 아, 인정하다라는 시제가 본 시제라 그러지. 현재다. having 피피는 한 시제 앞이지. 과거에. 그러면 이런 느낌이겠지. 과거에 뭐뭐 했던 걸 현재 인정하다.
나 이거 빠졌던데.
이해가나? 다시. 과거에 뭐뭐 했던 걸 지금 인정하다. 갈게요. 이십삼 퍼센트의 사람들이 뭘 인정했냐면 가짜 뉴스 기사를 아 공유해 본 적이 있었다라고 오늘날 인정하더라. 어디에서? 인기 있는 에스엔에스에서. 그죠? 에스엔에스에서. 갈게. 이들은 참고로 이들은 or라고 잘 쓰거든. 해석은 우리 either A or B. 그지? Either A or B. 자, accident라는 단어도 하나 잡을 필요가 있죠. 기억이 나니?
사고.
사고가 맞아. 근데 이때 사고는 어떤 사고를 얘기해?
그거 의도성이 없는.
그렇지. 보통 차 사고 같은 경우 생각해봐. 니 뒤집어라. 아, 하면서 엑셀레이터를 밟니? 아니지. 그거 아니잖아. 나도 모르게 그냥 커브 돌다가 아우 부딪히고, 그지? 전방 주시 제대로 못해가지고 부딪히잖아. 즉 우연한 사고지. 그래서 이게 우연이란 뜻으로도 잘 쓰인단 말이야. 단어 잡아야 돼.
선생님, either A or B가
어허. A 또는 B, both A and B는 A, B 둘 다. 이것처럼 있잖아. Either A or B는 A, B 둘 중 하나. 갈게. 자, 이 단어는 봐봐. accidentally인데 임마가 명사가 우연이란 뜻이 있어. 우리 그것도 기억이 나죠? 명사에다가 al 들어, al 붙이면 형용사제.
형용사.
그죠? accident 우연한, 그 다음에 ly까지 붙었어. 우연히. 단어 이렇게 유추할 수 있어야 됩니다.
네.
자, 가볼게 그러면. 지금 이십삼 퍼센트의 사람들이 뭐를 인정했냐면 가짜 뉴스 소식을, 기사를 어? 공유해 본 적이 있다라고 인정을 하더라. 장소는 에스엔에스에서. 그게 우연이든 아니면 on purpose 했는데 purpose는 뜻이 목적. 아, 목적을 가지고. 그러면 의도적으로 말이겠죠. 뭐에 따르면 according to는 뭐뭐에 따르면 어쩌고 저쩌고 survey 조사에 따르면. 첫 문장 됐냐? 좀 길었다, 그죠? 지워도 되겠니? 네. 두 번째 문장 갑니다. 아, 두 번째 문장. 구문이 하나 들어가 있는데 혹시 구문 보이니?
Equal to.
오, 빙고. It for twelve가 들어가 있네요.
네.
즉, 요거 지워도 되겠니? Admit.
네.
다 적었니? 좋다. 자, 이 다시 사를 한번 펴볼래? 천일문.
가주어, 진주어.
오케이. It, it. 자, 아주 내가 일반화도 시켜줬지 싶은데 설명도 했었고 기억이 나니?
네.
야. 자, 이때 for는 to 알비 앞에 for이 붙으면 우리 의미상 주어란 얘기를 쓰잖아, 그지? 해석은 명사가 뭐 목적으로 적은 경우도 있을 거야. 명사가 점점점 하는 것은 뭐 하다? 물결하다라고 해석을 해줘라고 내가 얘기를 했었다. 이 다시 사에 그대로 나와 있을 겁니다. 그럼 봐라.
내가 아 여기서도 잡아야 되는 단어가 있다. attribute라는 단어가 오늘 나왔었지. 단어 시험은 아니지만 원래 기부하다는 con, 기여하다는 contribute야.
기부하다. 기여하다.
Attribute는 안 나왔었어? 오늘 있었잖아, 그지? 나와 아, 오늘 범위에 있었을 거야.
열심히 외웠다. 나 이거 해봐. 아, 이게 있었네.
자, 갈게요. Attribute는 혼자 안 씁니다. 항상 to라는 전치사하고 같이 쓴다. 하나 더 잡을게. 잘 나온다. Ascribe라는 단어하고 똑같아. Ascribe A to B. 뜻은 A를 B 탓으로 돌리다.
음.
A를 B 탓으로 돌리다.
아, 그냥 기억났지?
기억나지? 어. A를 B 탓으로 돌리다. 잘 나오는 단어다. 쉽게 얘기하면 내가 이 지경이 된 거는 니 때문이야. 이 말이야. 내가 이 지경이 된 거는 니 때문이야. 니 탓으로 돌린다. 니 때문이야. 이런 느낌을 잡아주면 돼.
저한테 그러세요.
<laughs> 자, 가볼까? 자, 요걸 잡고 가줘야 돼. 그럼 봐. Attribute 뒤에 얘는 항상 항상 같이 쓰는 전치사가 뭐라고? To. To. 내가 저번에도 얘기했죠. 어떤 단어들은 잘 쓰는 전치사가 있단 말이야. 그걸 같이 공부해줘야 돼. Attribute는 항상 to입니다. 혼자 안 쓴다 했다. 그러면 중간에 있는 it이 A가 되고 people부터 어쩌고 저쩌고까지가 끝까지가 B가 되겠지. 그죠?
네.
자, 이제 해석 들어갈게. 해석은 우리 요걸 먼저 참고해야 돼. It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해석은 요렇게 하니까 for me부터 먼저 해석을 할게. 내가 내가 뭐 하는 거야? 그게 뭔지는 모릅니다. 그거를 뭐 탓으로 돌리는 거. 아, willfully도 단어 거슬리는데 ignorant는 뜻이 뭐야? 무식한 뜻도 있고 두 번째, 애들한테는 무식하단 말을 안 쓰지, 그자? 순진한. 머리가 텅텅 비었으면 어른은 아니 무식하다 하는데 애들은 그게 순진하잖아. 그게 본연의 모습인데. 그죠? 그럼 봐. 그걸 사람들이 무식하다, 무지하다. 무식한 거 equal 무지. 지식이 없는 거잖아. 그죠? 무지한 탓으로 내가 돌리는 게 tempting합니다. Tempting은
시도.
단어 모양 비슷하다. 시도는 attempt이야. Tempt하면 원래 유혹하다 뜻이 있거든. ing 붙여가지고 유혹하는, 내가 이렇게 탓을 돌리고 싶은 게 유혹하는, 나를 막 이렇게 하게끔 이끄는, 아, 말 어렵다. 솔깃한 또는 뭐뭐 하고 싶은.
자, 한 번만 더 정리할게. 내가 그걸 있잖아. 그걸 있잖아. 이때 it이 가리키는 거는 가짜 뉴스 공유를 얘기하겠죠. 사람들이 가짜 뉴스 공유하는 거 뭐 탓으로 돌리고 싶은 거? 무지에서, 무식해서, 아, 그런 탓으로 돌리는 거, 그렇게 내가 결론을 내리고 싶다, 하고 싶다는 얘기야. 문장이 만만치 않다, 그자? 이해가나? 자, 가겠습니다. 주장이다. 그럼 필자는 이렇게 하자, 저렇게 하자 얘기가 나와야 된다, 그죠? 세 번째 갈게. 하지만 가짜 뉴스 생태계는, ecosystem 생태계는 세 번째 문장에는 우리가 많이 봤던 뭐가 보이냐? So that이 보이네요. 떨어져 있다, 그죠? 갈까? 갈게. 자, 하지만 뉴스 생태계는 뭐가 되어서 overcrowded. crowded가 뜻이 뭐야? 붐비는. 붐비는 over 들어왔으니까 지나치게 붐비는. 생태계가, 뉴스 생태계가 자, 지나치게 붐비고 complicated 뭐야? 복잡해서. 나는 이해가 가. 뭐 이해가냐? 의 navigating it. 주어 is 동사. 뭐가 이해가 가? Navigating, navigation 뜻이 뭔데? 내비게이션이 항해하다, 찾아가다 이런 뜻이거든. 그거를 항해하는 게 challenging, 도전적인, 즉 쉽지 않네, 힘든. 자, 한번 빨리 보겠습니다. 지금 뭔 말이냐? 뉴스 생태계가 너무나 복잡하고 붐비다 보니까 나는 이해가 안 되는 건 아니야. 이해가 가. 뭐 이해가냐? 그거를 항해하는 게 어렵다, 힘들다 라는 거 이해는 가. 뭔 내용이니 지금? 한마디로 가짜뉴스 사람들이 공유했지, 첫 번째 문장. 두 번째는 나는 뭐라고 결론을 내리고 싶어? 뭐 탓이다. 사람들이 무지해서 그렇게 아, 가짜 뉴스를 공유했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싶어. 세 번째 뭐라 그러니? 하지만 뉴스 생태계, 어찌 보면 미디어 환경을 얘기하겠죠. 그죠? 미디어 환경이 사실 뭐해서 단순하진 않네. 이렇게 해서 내가 이해가 안 되는 건 아니야. 그걸 항해하는 거. 이거는 뭐를 향해 항해하는 거겠니?
진실을 향해서 향, 항해하는 거겠지. 그죠? 진실을 찾아가는 게, 진짜 뉴스를 찾아가는 게 힘들다라는 거.